좀 전에 김태년 원내대표가 국토부 자식들 2차관 당장 들어오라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식이라고?
네.
어떤 실언?
실언이요, 실언. 뭐 박범계 의원이나 여가부 장관이나.
실언. 네.
작년 3천만 원 예산조차 삭감해서 0원으로 됐다고. 이거 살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국회 논의 과정에서 좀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좀 이렇게 절실하게 3천만 원이라도 절실하게 말씀을 좀 해주세요. 그래야 됩니다, 이게.
네.
의원님 꼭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의원님들 살려주십시오. 한번 하세요, 예산.
네, 그 LX 사업비.
아이, 살려주십시오. 한마디 하시면 끝날 일을 참내 답답하시. 대법관님.
국가에 굉장히 큰 새로운 예산이 소요되는 사건을 통해서 국민 전체가 성인지성에 대한 집단 학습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역으로 된다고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언이요, 실언. 뭐 박범계 의원이나 여가부 장관이나.
실언. 네.
거기에 대해서 아, 네, 알겠습니다.
화장실 좀 갔다 오겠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한 말씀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공직자는 항상 말을 골라가면서 해야 됩니다. 네.
혹시 그 이정옥 장관 발언 같은 경우에는
자, 아까 코멘트.
그 피해 여성의 학습 교재냐 이렇게 붕괴까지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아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그거 말고는 특별히 더 하실 말씀 없으신 거죠?
저는 기다리는 거예요.
대표님, 저희 한 말씀만 더. 좀 전에 김태년 원내대표가 신공항 관련 추정은 되는데 국토부 자식들 2차관 당장 들어오라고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자식이라고?
네. 최근에 계속되는 정부 여당 관계자들의 어떤 실언이나 이런 발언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우선 이제 정부 여당 관계자들이 국민을 두려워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있으면 막말이나 험한 말들이 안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의원님들 국정감사 하시느라고 지금 민주당 상태가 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면 늘 방해하고 비판하고 상권력에 대한 수사를 하기 위해서 공수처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정말 제정신인지 아닌지 이거 뭐라고 비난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성질대로 비난하면 막말이라는 말이 나올 것 같아서 품위 있게 비판하려고 하니까 참 힘듭니다.
상태가 대단히 좋지 않다는 젊은이들 말로 대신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검찰총장의 정치적 언행은 위험하다, 이렇게 자꾸 경고를 하고 있는데, 검찰을 정치 영역에 끌어들인 것이 이 정권이고, 그중에 법무부 장관이 가장 정치적 사돈 낱말한다는 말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개를 나무란다는 말이 있고, 이것을 비판하는 말들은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추미애 장관의 의식 구조나 상태가 어떤지 점점 더 궁금해지고 있습니다. 전문가에게 어떤 의식 상태에서 그런 발언을 하는지 한번 자문을 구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